세계에서 가장 맛있는 음식이 있는 5개 나라 5위. 일본. 일본은 언제나 한 끼 식사를 예술 작품으로 만들어낸다. 스시, 라멘, 템푸라 등 모든 요리는 세세한 부분까지 신경 쓰며 완벽을 추구한다. 이런 음식들은 비주얼뿐 아니라 맛도 뛰어나다. 네 번째, 이탈리아. 이탈리아 음식은 접시 위에 순수한 사랑이라 불린다. 피자, 파스타, 리소토 등은 조리법은 단순하지만 정성이 가득하다. 이런 음식은 언제나 집의 따뜻함을 느끼게 한다. 세 번째, 프랑스. 프랑스 요리는 식탁에 우아함을 더한다. 다양한 치즈, 최상급 와인, 크렘 브륄레 같은 고전 디저트까지 모든 프랑스 요리에는 거부할 수 없는 정교함이 담겨 있다. 두 번째, 태국. 태국 음식은 한 입마다 풍부한 맛의 층차가 느껴진다. 팟타이, 카레, 똠양꿍은 달콤함, 짠맛, 매운맛을 모두 갖추고 있다. 여기에 신선한 허브와 진한 향신료가 어우러져